연예인 갑질 10종 세트. 2024년 겨울 이 충격적인 제목의 글 하나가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오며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이름은 삽시간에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광고주 A씨가 직접 폭로한 이 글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광고 계약 과정에서 박서진 측이 무리하고 황당한 요구를 했다는 것. 7천만 원에 달하는 거마비, 백화점 팝업 스토어에서의 팬사인회, 앨범 재고 강매, 제품 무상 요구까지 이 모든 걸 박서진이 직접 요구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박서진 측의 반응은 단호했습니다. 전부 사실 무근입니다. 그리고 곧바로 A씨를 상대로 민사 소송을 제기합니다. 과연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이 논란의 전말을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2024년 12월 광고주 A씨가 온라인에 글을 올립니다. 제목은 연예인 갑질 10종 세트. 누구를 지칭하는지는 적지 않았지만 글을 본 사람들은 곧바로 박서진을 떠올렸죠. A씨는 박서진 측과 광고 계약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여러 차례 갑질을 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회의 한번 참석하는데 7천만 원, 백화점 고급 팝업 스토어에서 사인회를 열어달라는 요구, 광고 행사에 대해 하나부터 열까지 간섭, 앨범 재고를 억지로 매입하라는 압박, 계약 외 제품을 공짜로 달라는 부탁. 이 모든 내용이 사실이라면 단순한 연예인 갑질을 넘어 범죄에 가까운 수준이었습니다. 논란이 터지자 박서진 측은 빠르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요약하면 한 줄입니다. 우리가 당했다. A씨가 계약 내용 외에 무리한 요구를 계속했고 이를 거절하자 일방적으로 계약을 해지하고는 폭로글을 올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곧바로 A씨를 상대로 민사 소송에 들어갑니다. 2025년 3월 법원은 1심 판결을 내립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박서진의 완승이었습니다. 법원의 판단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A씨가 주장한 대부분의 내용은 사실이 아니다. 오히려 A씨가 행사 규모를 과도하게 키우며 일방적으로 계획을 통보했고 기존 계약을 초월하는 요구를 반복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1600명을 대상으로 한 팬미팅급 행사를 단순 판촉 행사라 주장한 A씨의 설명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이 행사는 박서진이 주최한 것이 아니라 A씨가 주도하고 수익을 얻으려는 구조였기 때문입니다. 7천만 원 거마비 요구에 대해서도 박서진 측은 확답한 적 없다고 반박했고 법원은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오히려 A씨의 무리한 행사 기획이 문제였다는 거죠. 앨범 재고 강매나 제품 무상 요구 주장 역시 증거가 부족했고 법원은 A씨의 주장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계약을 해지한 주체도 박서진이 아닌 A씨였습니다. 결국 박서진 측에 손해배상을 하라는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A씨는 항소했지만 2심 재판부도 같은 판단을 내립니다. 민사 소송은 이렇게 박서진의 결백을 인정하는 결과로 마무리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박서진 측은 민사 승소 이후 A씨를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형사 고소합니다. 하지만 이번엔 뜻밖의 결과가 나옵니다. 2025년 7월 경찰은 A씨에 대해 혐의 없음 불송치 결정을 내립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A씨가 쓴 글이 설령 허위일지라도 비방 목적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겁니다. 광고주로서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는 과정이었고 사회적 평판을 깎으려는 고의가 없었다는 판단입니다. 박서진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밖에 없는 결과입니다. 명백한 허위 주장이었다고 법원에서 판결이 났는데 정작 형사 처벌은 불가능한 상황이 된 것이니까요. 민사 소송에서는 완벽한 승소, 하지만 형사 고소에서는 불기소. 법적으로는 끝이 났지만 여론은 여전히 혼란스럽습니다. 대중의 머릿속에는 여전히 그 연예인 갑질 논란이란 꼬리표가 어딘가에 남아 있습니다. 명예를 되찾기까지 박서진에게는 시간이 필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법원이 두 차례나 인정한 박서진의 결백, 그가 겪은 고통과 오해는 생각보다 훨씬 깊었을 겁니다. 모든 스타는 팬의 사랑으로 빛나고 또 때로는 그 사랑만큼 큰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이 사건 역시 누군가의 주장만으로 판단하기보다는 사실과 판결 그리고 맥락을 함께 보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박서진 갑질 논란 사건의 전말 정리해봤습니다.